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곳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24년이라는 긴 세월을 기다렸다가 마침내 운명의 무대에 서게 된 한 남자의 드라마 같은 여정입니다. 바로 천록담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태어난 가수 천수연의 뜨거운 무대 뒤편에 숨겨진 감동 스토리, 그리고 그에게 새로운 미래를 열어줄 전설적인 만남까지 함께 귀 기울여 보시겠어요? 지난 3월 13일 대한민국 트로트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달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바로 TV조선의 국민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 트로트 3 결승전이었죠. 수많은 참가자들 중 그 무대에서 가장 극적인 반전 드라마를 만들어낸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천록담. 예전 이름은 천수연으로 이미 90년대 후반 트로트계에서 주목받던 신인 가수였지만 어느 날 갑자기 무대에서 사라졌던 인물이었죠. 그리고 무려 24년의 세월이 흐른 뒤 그는 오직 한 곡으로 대한민국을 울렸습니다. 결승전에서 드라마틱하게 6위에서 3위로 뛰어오른 주인공, 바로 천록담입니다. 90년대 후반, 독특한 음색과 감미로운 창법으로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천수연, 지금의 천록담은 어느 순간 대중 앞에서 모습을 감췄습니다. 그 사이 그는 내 목소리를 다시 누군가가 들어줄까? 과연 노래를 계속해야 할까? 하는 깊은 회의 속의 생계를 위해 노래방 운영과 배달 일을 병행해야 했죠. 무엇보다도 신장암 판정을 받았던 2019년은 그에게 더없이 힘든 시기였습니다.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던 그는 마침내 결심합니다. 더 늦기 전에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다시 한번 내 꿈을 붙잡아보자. 그리고 용기를 내어 선택한 무대가 바로 미스터 트로트 3였습니다. 결승전에서 천록담이 선택한 곡은 전설적인 가수 나훈아의 공, 공. 이 노래는 스스로 살아온 허전함과 후회를 반추하고 동시에 다시 일어설 용기를 다지는 노랫말로 유명합니다. 당신은 살면서 알게 될 거야. 공허함이 무엇인지. 천록담은 이 구절을 묵직하면서도 담담한 목소리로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첫 소절이 흘러나오자 스튜디오 전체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정도로 정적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1절이 끝나갈 무렵 천록담의 눈가에는 이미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노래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번 무대가 마지막이라 해도 후회 없이 부르자. 그는 자신의 모든 감정을 쏟아부었습니다. 마지막 후렴이 울려 퍼질 때 그의 목소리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울림으로 객석을 사로잡았습니다.
떨어지는 눈물 사이로 노래는 더욱 단단하고 절절해졌죠. 곡이 끝나자마자 심사위원 전원이 자리에서 일어나 기립박수를 보냈고 스튜디오는 환호성과 함께 눈물로 젖어들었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인 박선주는 오늘 무대를 보고 나훈아 선생님도 틀림없이 감동하셨을 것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사실 결승전 무대 전까지 천록담은 중간 점수 6위를 기록하며 다소 불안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공, 공 무대 이후 그의 점수는 심사위원 최고점 100점, 최저점도 94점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달성하게 됩니다. 또한 온라인 투표에서도 약 30만 표를 돌파할 만큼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죠. 결국 결과 발표에서 3위로 호명되자 천록담은 믿기지 않는 듯 두 손을 모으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무려 24년을 기다려 얻은 성과였기에 그 감격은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무대를 마치고 가진 인터뷰에서 천록담은 3위도 예상 못했다. 도전 자체가 기적 같았다라며 울컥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의 진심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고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천록담을 보고 나도 다시 꿈을 꾸게 되었다라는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한 시청자는 저희 아버지도 트로트를 좋아하시는데 천록담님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보이셨다고 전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한때 나도 가수를 꿈꿨지만 포기했다. 이번에 다시 용기를 내볼까 한다며 새로운 도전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결승전이 끝난 직후 트로트계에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 댁에서 천록담에게 직접 걸려온 전화 한 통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 통화 속에서 나훈아가 건넨 첫마디는 간결하지만 강렬했습니다. 이 사람을 그냥 두면 안 되겠구먼? 이미 미스터 트로트 3에서 0, 0으로 대한민국을 울린 가수라는 사실을 알았지만 전설이 직접 그에게 매료되어 이건 놓칠 수 없다고 말할 정도였다는 것이 업계에 전해졌습니다. 나훈아는 짧은 감탄사 뒤 단도직입적으로 제안을 꺼냈습니다. 내 노래를 이렇게 완벽히 이해하고 표현한 사람은 처음이다. 이제부터 내 옆에서 노래해보지 않겠나? 그리고 이어진 구체적인 계약 조건은 더욱 놀라웠죠. 전속 계약, 나훈아가 운영하는 레이블과 단독 계약, 공동 무대, 대한민국 전국 투어에서 나훈아와 함께 공연, 신곡 제공, 나훈아가 직접 작사, 작곡한 신곡을 천록담에게 헌정. 이는 단순히 내가 당신을 지원하겠다는 제안을 넘어 트로트 역사상 전설로 불리는 나훈아가 직접 후계자를 지명한 엄청난 사건이 되었습니다.
나훈아는 자신의 곡 공, 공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살면서 허무함을 진짜로 느껴본 사람만이 이 노래를 완벽하게 부를 수 있다. 천록담은 이 말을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과거의 무대 공백과 신장암 투병, 24년간의 긴 방황이 한순간에 녹아들어 누구도 흉내내지 못할 감정선을 표현해낸 것이죠. 천록담은 스스로 말했습니다. 난 24년을 공허하게 살았고 이 노래를 부르는 순간 내 삶이 채워지는 걸 느꼈다. 공, 공의 가사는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언뜻 보면 삶의 허물을 노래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 끝까지 살아내야 할 이유와 다시 일어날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천록담은 이 메시지를 자신의 무대로 완벽히 체화했습니다. 노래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무대 위에서 고스란히 펼쳐 보인 것이죠. 나훈아가 천록담의 창법을 두고 한 말이 다시금 화제입니다. 테크닉이 아니라 감성으로 이끌어가는 노래다. 강인한 듯하면서 여리고 단단한 듯하면서도 부드럽다. 이건 타고난 것이다. 가르쳐서 될 일이 아닌 천부적인 재능, 그리고 24년간 쌓인 인생 경험이 그의 가창력에 녹아들었다는 뜻이겠죠. 나훈아는 마침내 내 노래의 진짜 후계자라며 천록담을 인정했습니다. 만약 천록담이 나훈아의 제안을 전격 수락한다면 대한민국 트로트 무대는 전에 없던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 서는 전국 투어 무대는 상상만으로도 엄청난 규모와 감동을 예고하죠. 더군다나 천록담은 이제 단순히 재능 있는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의 미래 방향성을 열어갈 주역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나훈아는 2020년 코로나 시대에도 던택트 콘서트로 100만 명이 넘는 관객을 모았던 이른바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그가 기획하고 천록담이 함께하는 전국 투어가 성사된다면 아마도 트로트 역사상 가장 뜨거운 화제가 될 것입니다. 만약 천록담이 나훈아의 곡을 직접 작사, 작곡받은 뒤 정규 앨범으로 발표한다면 이것은 가히 트로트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여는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나훈아가 자신의 곡을 남들에게 주는 일은 극히 드문 일이며 더구나 자기 후계자를 스스로 선택해 노래를 전수하겠다는 것은 그만큼 파격적이죠. 물론 이 모든 시나리오는 아직 확정된 것이 아닙니다. 이제 남은 것은 천록담의 최종 결정이겠죠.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나훈아에게 전화를 받고 한동안 아무 말도 못했다고 합니다.
24년간의 서름과 꿈이 뒤엉킨 상황에서 내가 정말 이런 기회를 받아도 되는 걸까? 라는 마음이 들었을 테니까요. 그러나 그는 이내 이제 무대에서 도망치지 않겠다. 끝까지 노래하겠다라고 결심했다고 하니 그의 대답은 이미 정해진 것이나 다름없어 보입니다. 저의 모든 노래는 이제 선생님께 바치는 마음으로 부르겠습니다. 결국 미스터 트로트 3 결승전에서 기적을 써 내려간 천록담은 또 다른 새로운 전설의 서막을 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나훈아가 직접 선택한 단 한 명의 후계자라는 상징성은 가볍지 않습니다. 이제 전국 투어와 정규 앨범을 통해 천록담이 어떤 무대를 선보이느냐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최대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기적 같은 만남이 어떤 시너지를 발휘할지, 그리고 천록담이 새로운 트로트 황태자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는 두고 볼 일입니다. 천록담의 이름이 부각되자 해외 교민들 사이에서도 그의 목소리를 전해 듣고 응원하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한국 트로트가 이미 글로벌 시장에 조금씩 문을 두드리고 있는 만큼 천록담이 나훈아와 함께 만들어갈 무대가 해외로 뻗어나갈 가능성도 무궁무진합니다. 천록담이 보여준 24년 만의 재도전과 기적 같은 결승전 무대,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그가 나훈아라는 전설과 함께 열어갈 새로운 트로트 시대에 대해 어떤 기대를 품고 계신가요? 과연 별표 별표 트로트 황제의 후계자 별표 별표로서 천록담은 또 어떤 감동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아직 모든 것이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분명한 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천록담의 노래에 진심 어린 응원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그의 다음 무대가 결정된다면 여러분도 함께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24년 만에 무대에 돌아와서 전설이 손을 내밀 만큼 강렬한 감동을 선사한 천록담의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인생의 시련과 방황, 그리고 다시 피어난 열정은 누구에게나 큰 울림을 줄 수 있는 이야기 아닐까요? 여러분도 혹시 가슴속에 잠들어 있는 꿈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다시 꺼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처럼 천록담처럼 우리도 다시 한번 꿈을 움켜쥘 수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에는 또 어떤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올지 기대해주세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다음 이야기에서 더욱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